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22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4시 22분을 지나고 있네요. 오늘도 변함없이 주요 뉴스 및 시황 분석하고요. 공략 종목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뉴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반발 매수에 힘입어서 다우가 무려 1.76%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저께 제가 기대 섞인 예상대로 좀 올라줬는데 많이 올랐습니다. 저는 요 정도도 아니고 한 1%만 오르면 아, 좋겠다 싶었는데 1.76%나 올랐네요. 또 하나 볼까요? 파월 의장이 경제 계속 회복 중이지만 새 변이 여전히 위험하다. 새 변이 지금 인도 델타 변이죠. 여전히 위험해서 지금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돈줄을 빨리 죄일 수가 없겠구나. 요 정도의 시장 반응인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바로 시황 분석 좀 해볼게요. 오늘은 코스피가 0.71% 올랐고요. 코스닥은 0.06%밖에 안 올랐습니다. 외국인이 코스피를 좀 사주니까 이렇게 올랐네요. 3천억 원 사줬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여전히 좀 1960억, 2000억씩 팔았어요. 그래도 우리 동학 개미분들이 사줘가지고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외국인 지금 선물 포지셔닝은 약하게 하방, 콜옵션도 약하게 하방, 풋옵션만 약하게 상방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고객 예탁금이나 신용잔고에 있어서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환율입니다. 환율은 1131원 90전 오늘 밑에서 마감했으니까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큰 문제 없으면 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 오늘도 좀 살펴보고요. 또 매수 맥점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 엑셀 파일 좀 먼저 볼까요? 네, 10minute scan입니다. 엘지 이노텍이 잘 넘어가고 있는 비수기 수월하게 넘어가는 2분기다라고 했고요. 광학솔루션 실적 악화에 대한 우려는 기우다. 그래서 투자 의견을 목표 주가 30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네이버, 큰 그림에서 더 매력있다. 플랫폼 사업 확장에 대한 경쟁이 있고 준비 단계에서 기간 사업 확장은 점차 빨라질 것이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글로벌 플랫폼 성장도 기대한다 하고 목표 주가를 49만 원 제시했고요. 금호건설, 예상보다 더 좋을 실적, 2021년과 2022년 실적 전망치를 상향 조정한다. 시장의 우려 대비해서 제한적인 원자재 가격 상승 영향이다 라고 했고요. 이것은 이제 원자재 가격 같은 경우는 지금 시멘트 폭등하고 있고 또 철강 폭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얘기하는 건데요. 이건 좀 여파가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간에 그러면 우리는 시멘트주하고 철강주를 사야 되겠죠?
오늘도 요 밑에 있습니다. 삼표 시멘트도 있고요. 삼성엔지니어링은 어제도 나왔습니다. 오늘도 급하게 올라줬습니다. 이유 있는 상승, 낮은 기저와 기대감이 오히려 효자 노릇을 한다. 동사 파이프라인 점검을 해보자 라고 하면서 이렇게 삼성엔지니어링이 어제에 이어서 또 리포트가 나왔는데 오늘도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삼표시멘트 좀 볼까요? 원가 절감 플랜 가동. 매출 부진에도 EBITDA 성장했던 2020년이고요. 순환자원 대체율이 30%, 중장기 80% 목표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목표 주가를 7,000원으로 잡았습니다. 쌍용 C&E도 마찬가지죠. 얘도 이제 시멘트 자회사, 종속회사가 시멘트와 또 해운업 여러 가지를 하고 있거든요. 또 시멘트와 연관된 레미콘 사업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365일이 투자 적기다. 지금 이쪽 시멘트, 이쪽 경기들이 다 좋죠. 분기 배당의 안정적 성장이 동시에 가능한 기업이다. 2030년에 탄소 중립을 이룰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목표 주가를 10,000원 잡았습니다. 에스엠은 본업 호조의 자회사 개선까지 해서 이수만 회장이 내놓으면서부터 지금 회사를 지금 달리 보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NCT 중심의 본업 성장세에서 자회사의 드라마틱한 turnaround까지 모두 에스엠의 좋은 얘기죠. 65,000원 타겟 프라이스를 잡았고, 여기서부터는 다 모두 박형민 케이프증권 애널리스트가 요쪽을 담당하시다 보니까 다 내놓은 것 같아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도 블랙핑크 IP 파워 더하기 트레저의 성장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네요. 블랙핑크의 독보적인 팬덤 기반, 그리고 트레저의 성장성이 더해진다. 그래서 팬덤에 대한 수익화를 잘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목표 주가를 67,000원 놔뒀고요. 계속 엔터테인먼트 먼저 볼까요? JYP 엔터테인먼트는 수익성 플러스 팬덤 플랫폼 경쟁력 제고다. 수익성과 성장성, 모멘텀 3박자에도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돋보이는 니쥬, 스트레이 키즈 등의 상승세에 더불어서 목표 주가를 51,000원으로 잡았고요. 그 위에 이제 CJ ENM 볼까요? 시선은 티빙에 있다. 미디어 콘텐츠 중심의 성장으로 인해서 1분기 실적 리뷰가 하반기 전망을 했는데, 그래서 목표 주가를 21만 원으로 제시를 했고요. 제일 마지막 티씨케이는 22년까지 무난하다. 고객사 더블 스택 적용 확대가 기대되니까 이 회사가 좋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목표 주가를 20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우리가 애널리스트, 제가 좀 10 minutes scan이다 보니까 빨리빨리 지나갑니다. 그거 좀 양해해 주시고요. 너무 또 깊게 들어가면 구독자 수가 안 늘더라고요. 빨리빨리 이렇게 좀 빨리빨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 애널리스트가 내놨다고 해서 이걸 다 보면 안 되죠. 목표 주가 진짜 30만 원가? 절대로 안 됩니다. 뭘 봐야 되나요?
수급과 그 회사가 진짜로 이 애널리스트들이 제시한 이게 reasonable한지 꼭 봐야 됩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신이 아니죠. 애널리스트가 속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애널리스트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애널리스트들은 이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서 탐방을 가서 우리에게 알려주면 우리는 이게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또 시장에서 그렇게 보는지 안 보는지 그건 우리가 적용할 나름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핵심으로의 접근이 힘들잖아요. 그럼 우리는 수급과 기본적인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그걸 또 알아낼 수가 있겠죠. 오늘도 그래서 차트와 수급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자 보기 전에 먼저 어제 것들 한번 볼까요? 어제 AP 시스템, 네, 딱 그어놓은 선 여기까지 안 오고 살짝 말려갔네요. 그 다음에 FNF, 예, 매우 좋죠. 덕산 네오룩스도 오늘 제가 어제 그어놓은 56,800원에서 반등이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삼성엔지니어링 오늘도 나왔지만, 네, 이제 이건 넘사벽이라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는 매수 포인트 타점은 안 나옵니다. 이거 괜히 따라 들어갔다 큰일 날 수가 있어요. 기존 보유자 영역입니다. 보유자분들은 어제부터 말씀드렸죠. 5일선 깨지면 나오시면 됩니다. 아모레퍼시픽은 제가 그어놓은 27만 6,500원 선까지 내려왔네요. 또 60일선이기도 하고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요 선을 지지 못하고 밀리면 60선까지 있으니까 밀리면 26만 6,500원 선이 다음 선이 되겠죠. 애경산업은 어제 요서 요 27,500원에서 말아 올렸으니까 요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나쁘지 않습니다. 카카오 계속 잘 가고 있죠. 그 다음에 코스맥스, 코스맥스도 아까 아모레퍼시픽처럼 같이 깨지고 있습니다. 밑으로. 그러니까 요 지지선을 못 지키면 12만 8,500원을 못 지키면 12만 4,000원 또 60선도 올라오니까요. 이때 투자 포인트가 되겠죠. 코스메카 코리아도 마찬가지라고 봤는데 얘는 17,900원을 그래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얘가 제일 세죠. 얘는 21선을 아직 안 깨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이브 오늘도 날라갔습니다. 5.36% 올라갔고요. 어제 그어놓은 31만 2천원 선을 갖다 뚫어버리니까 바로 올라가네요. 오늘자 좀 볼까요? 오늘자 LG 이노텍은요. 26만 8,500원이 맥점으로 매수 맥점으로 보입니다. 지금 여기서 조금 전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매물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네이버도 39만 7천원 그어놓은 선에서 살짝 밀렸어요. 요 전 고점들에서 매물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금호건설은 지금 많이 올랐고요. 21선 근처에 오면 아마 매수 타점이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12만 3천원 정도가 21선부터 12만 3천원, 아니 12,300원, 죄송합니다. 12,300원이 매수 타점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삼표시멘트도 지금 6,130원 여기 고지를 넘어서 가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얘는 6,130원 눌려준다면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 삼성엔지니어링 아까 봤고요. 쌍용 C&E도 8,130원, 8,130원이 매수 맥점으로 보이거든요. 지금 위에 어정쩡할 때는 들어갈 이유가 없고요. 8,130원부터 20선에 올라오니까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에스엠입니다. 에스엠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것도 신규 진입은 저는 안 할 거고요. 이미 저는 좀 많이 털었습니다. 털어서 아예 없고요. 이것 같은 경우는 지금 5일선에 깨지냐 안 깨지냐 기존 보유자라면 봐야 되겠죠. 5일선에 깨지면 일단 3분의 1 나오고요. 11선 깨지면 다 나오셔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JYP가 43,600원, 요 자리가 여기 쌍봉 자리에서 지금 세 번째 도전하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지금 전고점이라서, 전고점 쌍봉 지점이라서 매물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5일선 안 깨면 훌륭한 거고요. 만약에 5일선을 깨게 된다면, 그러면 나오면 됩니다. 다시 120개로 볼게요. 씨제이이엔엠도 17만 4천원 선을 갖다가 돌파를 해갖고 지금 눌림을 주니까요. 여기가 매수 맥점이 되겠죠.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역시 여기 보시면은 요 봉과 여기가 지금 매물대가 두텁거든요. 그래서 요쪽 54,600원을 맞고 좀 헤딩하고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매수 타점은 50,600원이 됩니다. 50,600원에서 매수 타점이 또 21선도 그 정도가 돼 있으니까 50,600원 정도 또 21선 사이가 매수 맥점이 되겠죠. 다음으로는 티씨케이입니다. 티씨케이는 여기서부터 쭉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5일선을 깼어요. 5일선을 깼으니까 이거는 신규 진입은 아니죠. 기존 보유자라면 5일선 깼기 때문에 매도가 맞고요. 더 내려온다면 60선과 그 다음에 18만 6천원 요 매물대에서 아마 움직일 거로 보이거든요. 좀 기다렸다가 60선인 19만원, 19만원 깨지면 19만원 깨지고 18만 9천원, 18만 7천원, 6천원 요때가 매수 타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더 짚어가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거꾸로 티씨케이 볼까요? 티씨케이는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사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렇죠? 외국인이나 기관 어느 주체가 하나만 사면 됩니다. 개인만 주체가 아니면 돼요. 왜냐? 물론 시총 작은 것들은 개인들이 또 개인 세력들이 하지만 이런 시총 큰 것들, 얘가 지금 오늘자 빼더라도 시총이 2조 3천억짜리인데 이거 개인들이 못 들어올려요. 기관이나 외국인, 쌍끌이 혹은 양쪽에 한쪽은 주체가 돼야지 올리지 않습니까? 2조 3천억짜리를. 그렇죠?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리포트가 나오는 종목들은 대부분 대형주다 보니까 외국인과 기관인 둘 중에 하나는 매수를 해줘야 됩니다. 와이지엔터 볼까요? 와이지엔터 쭉 기관이 사다가 오늘 좀 팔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나왔거든요. 요 물량이 적지 않은 물량이긴 합니다. 근데 사모펀드에서 좀 많이 이틀째 팔았고 연기금은 크게 큰 물량이 아니고요. 투신에 3일째 팔고 있네요. 연기금까지 내일 판다면 좀 안 좋을 수도 있겠죠. 수급으로서는 씨제이이엔엠은 수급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살짝 빠지진 않았습니다. 음봉이긴 하지만 0.46% 올랐으니까요. 빠진 가격 아니죠. 근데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 보험까지 다 들어오고 있으니까 씨제이이엔엠은 매우 수급이 좋다 이렇게 봐야죠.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데도 들어오고 있다면 이거는 매수 타점이 됩니다. CJENM이 아주 좋아요. 그다음에 JYP 엔터테인먼트 볼까요? JYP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 오늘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좀 많이 쏟아냈네요. 투신은 계속 사고 있었는데 연기금, 사모펀드에다가 외국인까지 오늘 던져버리니까 요런 그림이 나왔는데요. 크게 지금 나빠 보이진 않는데 만약에 내일도 외인과 기관이 이렇게 계속 쏟아낸다면 문제가 있겠죠. 그리고 5일선 깨지면 일단 나와야 됩니다. 에스엠 같은 경우는 5일선도 안 깼고요. 지금 보시면 연기금과 보험은 좀 들어오고 있는데 사모펀드와 투신은 팔고 있어요. 다행히 외국인들이 지금 얘는 이끌어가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끌어가고 있고 그 전부터 사실은 올랐던 것도 기관들이 팔았습니다. 3일 전부터 그죠? 고점부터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 둘 중에 어느 하나만 받쳐주면 되니까 아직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쌍용 C&E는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하고 있죠. 매우 좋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쌍용 C&E는 지금 시멘트부터 시작해서 건설자재, 건자재까지 레미콘까지 다 있기 때문에 좋을 수밖에 없죠. 사모펀드는 계속 나가고 있지만 사모펀드가 나간다고 해서 주가에 큰 영향은 없었던 걸로 보이고요. 투신과 좀 나가서 이렇게 빠졌지만 투신이 오늘 다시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은 계속 매수세가 굉장하고 거기다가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얘는 그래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삼성 엔지니어링은 이제 넘사벽이라서 분석할 의미가 없고요. 신규 진입 포인트도 없고 이미 갖고 계신 분이라면 5일선 깨지면 나오면 됩니다. 다음으로 삼표시멘트 좀 볼까요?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 오늘 투신은 들어왔는데 연기금하고 사모펀드가 여기서 다 털었네요. 개인들이 잡고 있어가지고 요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계속 이틀째 올려놓고 팔고 올려놓고 팔고 있네요. 요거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삼표시멘트 역시 오늘 8% 올랐으니까 그거 감안하면 시총이 거의 7천억가량 되거든요. 요거는요 전일 시가니까요. 시총이 오늘 시가 제가 정확하게는 6,806억입니다. 6,806억 7천억 가까이 되는 종목이 외국인과 기관이 팔아서는 절대로 못 올라가죠. 네, 아무리 개인 세력이 큰 세력이라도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금호건설 보면 외인기관이 쌍끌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3일 동안 조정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외국인 기관이 들어왔고요. 매우 좋아 보이네요. 특히 큰 형님인 연기금이 팔고 있질 않아서 흐름은 매우 좋습니다. 네이버 좀 볼까요? 네이버는 안타깝게도 이틀 동안 기관이 계속 팔았고요. 외국인도 오늘 파는데 합세를 했어요. 그다음 5일선이 깨졌잖아요. 네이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오늘 5일선에서 나와야 되겠죠.
다음으로는 LG이노텍입니다. LG이노텍은 외국인은 다행히 담고 있지만 기관이 오늘 좀 팔았습니다. 그러나 이제까지 좀 샀었던 게 있었고요. 또 연기금 같은 경우가 오늘 좀 많이 매도를 했지만은 내일도 요게 연속성이 있다면 문제가 있지만 연기금이 내일 이렇게 많이 내뱉지 않는다면 한번 해볼 만하고요. 아직 5일선이 안 깨졌잖아요. 5일선이 깨지면 30% 정도 나오고요. 11선 깨지면 다 나오시면 됩니다. 시간을 좀 짧게 압축하다 보니까 깊이 들어가지는 않지만 핵심 내용은 다 드립니다. 그리고 제 정성은 모두 쏟아서 드리는 거니까요. 좀 시간을 좀 짧게 하고 말이 빠르고 또 핵심 내용만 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또 <laughs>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준비한 내용 마쳤고요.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돈 많이 많이 찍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 돈찍는TV의 돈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